인드라가 오급 노동 담당 비서관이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미한일 협력, 북한 중국 위협으로부터 더 강화. 좋은 얘기죠. 예, 반쪽아베가 되진 다음에 예, 미한일 관계가 더 강화됐습니다. 인드라 이 예, 궁금하시면 인드라에 대해 인드라 지난 방송 참고하시기 바래요. 자, 추북에 잘 나가던 중국은행 전 세계가 손절한 이유. 아, 우리 선, 우리 추북 선생이 약간 예, overshooting 한 건데 예, 그냥 현재 올 여름에 하나의 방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자, 국외본이 이제는 예, 여름과 가을쯤에 제삼 세계에서 어느 국가인지 특정할 수는 없지만 그게 동남아시아가 될지 아프리카 될, 아프리카가 될지 남미가 될지 뭐 동유럽이 될지 어느 국가들은 하나 터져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떡밥을 날리는 거를 너무 과대, 과대평가하는 것이 이제 우리 추부길 선생이 이제 경제를 약간 모르거든. 외교 쪽은, 예, 외교 안보 쪽은 나름대로 잘 아시는 분이 추부길 선생인데 이 경제 쪽은 잘 모르셔. <laughs> 이 흐름을 잘 몰라. <laughs> 예, 우리 그래도 추부길 선생, 예, 예, 얘들아 좋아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경제 얘기를 잠깐 하면, 예. 월스트리트저널, 반쪽아베 사망에 자민당 통일교 관계 주목, 반공위에 협력했다. 자, 반공위에 진짜 협력했습니까? 예. 인드라 강조했잖아. 지난 구변, 구변론 관점에서 예. 왜 반쪽아베 통일교냐? 반쪽아베와 통일교 사이엔 무엇이 있습니까? 창가학회가 있어. 창가학회. 그리고 창가학회가 정치 세력화된 게 공명당이에요. 자민당의 음? 지지정당. 예, 그것이 공명당, 창가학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예, 문선명이 주목받은 이유는 왜입니까? 창가학회의 교주가 이케단가 걔가 예, 문선명을 주목했기 때문이죠. 문선명을 미국으로 진출시켜준 스폰서가 누굽니까? 공명당 창가학회 교주예요.
창가학회 교주와 문선명은 같이 가요. 오늘날 문선명이 일본에서 한국 통일교 신자보다 더 많은 신자가 일본에 있는 이유는 창가학회 때문이고, 미국에서 영향력을 문선명이 발휘하는 이유, 워싱턴 타임즈 같은 거 만드는 그런 동력은 구십구 퍼센트 창가학회 덕분인 겁니다. 심지어 창가학회 덕분에 통일교는 반쪽 일성과도 사이가 좋아요. 평양에 예? 통일자동차 뭐 이런 회사도 있어요. 여러분, 무슨 반공이야 그런 거 아니야. 승공? 그런 거 없어. 예? 그러면은 이 창가학회는 왜 할 일 없이 통교를 지원합니까? 반쪽 아베 프로그램, 구기본 반쪽 아베 통일교 이런 그림이 있기 때문이죠. 이 전 세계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은 인드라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구규본, 예, 과거에는 예, 노비네파였죠. 이 통일교는 노비네파입니다. 창가학회도 노비네파, 반쪽 아베 과거에는 노비네파였어요. 이 노비네파 라인을 통해서 예, 이렇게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월스트리트저널도 과거에 노비네파였습니다. 노비네파. 월스트리트저널 예, 사주가 누구죠? 유대인이고 과거에 레닌주의자였고, 예, 머독, 예, 호주 출신의 레닌주의자 머독, 루퍼트 머독, 예, 노비네파입니다. 예. 지금은 이제 그게 국영 과거의 그 구조 기적이 사라졌죠. 의미가 지금은 새롭게 정립 중입니다. 자, 이해되시죠? 월스트리트저널 반쪽 아베 통일교, 예? 이런 어떤 것을 인드라처럼 쌈박하게 정리하는 사람은 전 세계에 인드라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예. 이걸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들이 그냥 반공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예. 착각하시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사십육 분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예, 전통적 금융독자 스위스는 이게 이제 노비네파였죠. 당연히 러시아 제재 큰 금융이 당연하죠. 자, 이렇게 월스트리트저널이 이런 식으로 예, 자폭한다. 이거는 굉장히 위험하다. 이렇게 신호를 받아들입니다. 자, 어땠습니까? 록펠러 가문이 스위스 비밀 은행에 대해서 타격했잖아. 런던 은행에 타격한 거와 비슷하게 유사한 시기에 스위스 비밀은행에 대해서 타격하기 시작했죠. 여러분, 스위스 비밀은행엔 뭐가 있죠? 문좀비 비자금, 반쪽 노무현 비자금, 김대중 비자금, 반쪽 정은 비자금이 있어요. 의외로 박정희 비자금은 없는 게 스위스 자금이에요. 어, 스위스 은행에 무슨 비자금이 있나고 반쪽 민주당 애들이 헛소리 하잖아. 그거는 김대중, 반쪽 노무현, 문좀비 이런 애들의 어떠한 비자금을 털지 말라는 그런 어떤 자기방어 프로그램이지, 박정희 비자금은 스위스은행에 없어요. 있다면은 그 누구야, 인드라 강조했잖아. 이후락 자금이지. 김 박정희 자금과 이후락 자금은 구분하셔야 됩니다. 구분론 관점에서. 이후락 자금이 박정희 자금 아니야? 아니에요. 응? 착각하지 마세요. 그래서 박정희 자금은 없습니다. 박정희 대통령 자금은. 박정희 대통령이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청렴한 대통령이었습니다. 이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역대 대통령 중에 가장 청렴한 대통령이 누구냐? 박정희 대통령이에요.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후락이, 이후락은 예, 그건 국원 귀족이고 특별한 인물입니다. 이걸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칼라님, 예, 어서 오세요. 자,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 굉장히 러시아 푸틴이 저항 많이 헛수, 헛짓거리를 하면 스위스도 털린다. 스위스가 산속에 있는데 왜 이렇게 부유하냐? 이런 뒷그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월스트리트저널 미국 역환율 전쟁에서 승리. 아, 이거 <laughs> 웃고 넘어갑니다. 구본론에서 다 설명드렸습니다. 왜 달러는 휴지가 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연준 압박 커져 백 비피 검토. 아, 이건 이제 월스트리트저널의 떡밥으로 보이고요. 러시아 원유 덤핑에 속앓이하는 반미 동맹국. 자, 예, 이런 것들. 예? 한편으로는 서방의 분열만 신경 쓰지만 여러분 한편으로는 또 러시아의 원유 덤핑에 베네수엘라나 이란이 속앓이를 하고 있다는 것도 여러분들 참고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예. 그 다음에 예. 이게 이제 뉴욕타임즈 토마스 프리드만, 아, 인드라가 어, 원래 신자유주의 반대자였습니다. 인드라가 자유파쇼 시절에 예, 신자유주의 비판, 신자유 비판에 앞장섰던 사람, 인물이기 때문에 예, 자유파쇼로서 그래서 어, 반쪽 노무현의 한미 에프티에이도 반대했어요. 신자유주의 비판 논리로서. 인드라는 이제 반성하잖아요. 예?
인드라가 반쪽 노면에 비판하는 것은 반쪽 노면을 증오하기 때문이 아니라는 거죠. 내가 대통령해도 반쪽 노면보다 잘할 자신이 있고 반쪽 노면보다 인드라가 난 놈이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죠. 문좀비나 반쪽 노면보다 인드라는 덜 잘할 자신이 있기 때문에 반쪽 노면과 문주, 저 문조비를 비판하는 거지 증오하기 때문이 아니다 라고 인드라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인드라가 응? 토마스 프리드만의 그 올리브나무와 렉서스, 응? 이걸 보면서 감동했어요. 아, 신자유주의가 유일한 장점이 뭐냐? 바로 대한민국이 선진국 되는 데는 신자유주의가 필요하구나. 응? 이 은, 유튜브에 통용되는 그 경제 음모론들이 신자유주의를 다 비판하잖아요. 브레튼 우즈를 칭찬하고 근본이지. 아니다. 응? 록펠러 가문이 감행한, 감행한 이 석유 기반 달러 체제가 왜 세계의 진보인가? 이걸 보여주고 있다 이거죠. 대한민국에 이루었다 이거야. 예? 록펠러의 어떤 혁신적 정책 없이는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될 수가 없었어요. 아무리 천재적인 박정희 대통령의 노력이 있다 할지라도 여건이 맞아야지. 만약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계속 집권했다면 박정희 대통령의 노력은 헛수고에 그치지, 그쳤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행스럽게도 빅토르 로스차일드가 무너지고 데이비드 록펠러가 혁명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네? 박정희 대통령이 혁명을 했기 때문에, 오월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선진국 되었듯이 데이비드 록펠러가 천구백칠십삼 년 혁명을 일으켰, 일으켰기 때문에 예, 대한민국이 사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록펠러 가문에 고마워하셔야 된다. 대한민국 시민이라면 이렇게 강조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그러한 데서 여러분들이 대한민국 시민이라면 토머스 프리드먼, 이분도 유태인이죠. 프리드먼 하면 성이 프리드먼이면 유대인이에요. 그 프리드먼 하면 한국에서 세 명이 있어요. 밀턴 프리드먼, 토머스 프리드먼, 예, 토머스 프리드먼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그래서 토머스 프리드먼의 뉴욕 타임즈 칼럼니스트로서 칼럼 썼는데 딱히 다른 말은 없어요. 그냥 그 헤인즈 국가 어, 그 미국의 최고 정보기구 예산안 총괄하죠. 어, 예, 국가정보국장 헤인즈 장기화될 가능성이 크다. 여기에 하는 예, 연속적인 언급일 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예.
그래서 인드라 선생님께서 얼마 전에 프랑스를 타격하신 적이 있으신데요. 그래서일까요? 데록주 황제 폐하의 부부께서 노르웨이 놀러 가셨다가 잠시 프랑스에 들렸는데요. 아시아 소사이어티 프랑스에서 주최한 인터뷰를 하셨네요. 인드라 프랑스 언급과는 무관한 것으로 봅니다. 예. 어, 우리 이제 예. 그래서 이런 바 문화를 경계하셔야 돼요. 인드라 바도 경계하셔야 됩니다. 아, 인드라가 무슨 발언했다고 그게 곧바로 뭐 데록주가 영향받고, 예, 이러면은 이게 지나서 이렇게 누군지는 얘기 안 하겠습니다. 적당한 선에서 인드라, 인드라가 아니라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인드라에게 충성하지 마세요. 그건 바 문화예요. 인드라가 한 발언에 주목하세요. 시스템에 주목하세요. 구기본에 주목하고 마자세에 주목하세요. 누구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 테네님. 예, 테네님은 구기본보다 마자세, 마자세, 마음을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 여기에 좀 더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구기본은 잊으셔도 돼. 인드라. 구기본론보다 더 중요한 게 마자세론이에요. 예, 좀 우리, 예? 우리 테네님은 마자세가 필요해요. 우리 투더리 스머프 테네님은 인드라 늘, 예, 걱정이 많아 우리 테네님한테. 예, 테네님이 늘 잘 되시길 바라는 게 인드라 마음이거든요. 진정한 마음. 근데 이 테네님은 이 마자세를 소홀히 하고 계속 그 마자세, 저 구규본론 그쪽의 음모론, 구규본론 중에서 음모론 쪽에 너무 치중하신 게 너무, 예, 보였네. 그래서 예, 인드라는 인드라 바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분명히지만 성례령의 명언 있잖아요. 예? 인드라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예, 시스템에 충성한다. 마자세에 충성하세요. 마자세. 인드라보다 마자세에 충성하세요. 인드라가 구규본론 전개하지만 구규본론이 틀릴 수도 있지. 여러분 집단 지성에 따라서 여러, 그래서 인드라가 어? 뭐 테레님이 지적하시면 인드라가 수정 얼마든지 하잖아요. 뭐 시대정님이 뭐 이렇게 얘기하시면 어 인드라 당신 말이 맞아요. 이러고. 예. 인드라가 절 예? 인드라의 구본론은 상대 진리에 불과해요. 예. 얼마든지 틀릴 수 있고 오류가 있어요. 인드라 신이 아니야. 인간일 뿐이에요. 그렇잖아요. 그 왜 인드라한테 집중하세요? 인드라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예. 인드라보다 잘나면 테네님이 신이 되시나요? 인드라 까는 맛에 우리 테네님이 그거 하면 카타르시스를 느끼나요? 아니죠. 그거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인드라가 그냥 인정하면 그만인데. 어, 예? 테네님 말이 맞아요. 그럼 그만인데. 예. 그런다고 테네님이 신이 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존재론에 연연하시면 안 돼요. 어제까지 우리는 정확하게 무엇이 맞는가?
예? 이런 거에 집중하시면 돼요. 그런다고 태니님이 행복해지는 거 아닙니다. 인드라가 구입원론 전개한다고 인드라가 행복해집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마자세가 행복해지는 거죠. 뭔가 인식한다고 행복해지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마음의 평화가 어떤 지식이 예, 전달된다고 그거는 행복의 다양한 여러 조건 중에 하나일 뿐이지 그게 전부는 아니잖아요. 예? 구원론을 알아도 이혼당해, 이혼하고, 구원론을 알아도 만약에 주식 폭삭 망해가지고 투자 잘못해가지고 큰 손실 나고, 예? 구원론을 알아도 직장 해고되고, 구원론을 알아도 노숙자 되고, 그럼 무슨 소용이야. <laughs> 안 그래요? 예. 마자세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어, 끝으로 이제 삼 분 남았네. 최태원! 어, 오늘 얘기 핵심 이것만 하고 오늘 끝내겠습니다. 호주 얘기는 이제 예, 하고요. 자, 여섯 가지, 일곱 가지를 얘기를 할게요. 인드라는 왜 홍석현 대신 한반도 넘버원 구변 귀족 최태원인가? 일곱 가지 예, 오늘 얘기할게요. 첫 번째, 이혼했다. 인드라가 주목하는 게 이혼. 요즘 뭐 문피아 소설에요. 이혼 후 대박, 이혼 후 재벌, 이혼 후 초각성, <laughs> 이혼, 이혼 대박. 아, 이게 커밍아웃 했어. 예? 최태원. 자, 예? 데록주도 이혼. 그 전에 황제였던 빅토르 찰도 이혼. 예? 큰 뜻을 품었을 때 이혼의 커밍아웃을 한다. 최태원. 첫 번째, 이혼했다. 그리고 이재용도 이혼했죠. 예. 두 번째, 시카고 대학. 고려대 출신의 시카고 대학. 그러나 엄밀히 얘기해서 시카고 동문회 아니에요. 한국적 관점에서는 홍석현은 스탠포드 동문회고, 예, 저기 뭐야 총동문회, 예, 그 최태원은 시카고 총동문회지만 미국 문화의 관점에서는 학부 출신이어야 돼요. 예, 최태원은 시카고 학부 출신이 아니야. 그렇지만 시카고대 대학원 다녔어요. 이게 중요해. 왜 그렇죠? 록펠, 록펠러 가문 대학이 뭐죠? 시카고 대학. 오바마, 예? 버니 샌더스, 예? 데이비드 록펠러, 다 시카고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시카고 중요해요, 여러분. 시카고 대학. 예, 여러분 미국 유학 꿈꾸시는 분들 스탠퍼드 대학 아니면 시카고 대학인데 지금 추세는 시카고 대학입니다, 여러분. 예, 본래는 시카고 대학, 예, 저 변두리는 스탠퍼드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세 번째는 뭐죠? 인드라가 홍석현보다 최태원을 주목하는 세 번째는 상급위원회의 여부죠.
자, 홍석현은 상극위원회 아시아 지부장까지 부위원장 자리를 맡았다가 최근에 물러났죠. 그러나 최태원은 상극위원회 회원도 아니에요. 이게 중요하다. 왜? 데이비 록펠러 시대에는 상극위원회가 세계, 청, 세계 최고 정부 기구였는데 데록주 체제가, 데록주 황제가 집권하면서부터 세계 최고 정부 기구는 씨에프알이지 상극위원회가 아니기 때문이지. 예. 말하자면 홍석현은 장성택이야. 이해가 되셨죠? 그리고 네 번째가 뭡니까, 여러분? 예. 최종현 학술원. 예? 전 세계 싱크탱크와 협력하는 한국 최고의 싱크탱크가 누구냐라고 인들한테 묻는다면 과거에는 삼성경제연구소 셀이라고 인들아가 답변 드렸을 겁니다. 민간연구소가 뭐냐, 싱크탱크가. 지금은 아니다. 뭐냐, 최종현 학술원이다. 이렇게 자신있게 인들아 이야기합니다. 수준이 있어야지. 그만큼 최종현 학술원은 전 세계에 내노라 하는 싱크탱크와 협력하는 한국 최고의 싱크탱크다. 이렇게 인드라가 강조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최종현 학술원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지 않고 있다면 당장 구독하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죠? 자, 최종현, 저 최태원이 예? 대한상공회의소장이에요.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왜 최태원은 정경련 회장을 마다하고 대한상공회의소장이 됐을까요? 이게 매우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시스템이 달라진 거예요. 정경련 시스템은 미국, 일본, 한국 이런 중간에 일본을 경유하는 시스템이에요. 반쪽압의 시스템이 정경련 시스템이에요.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에 똑같은 전단련인가 경단련이 뭐 있어요. 그걸 그대로 흉내낸 게 정경련이에요. 반면 대한상공회의소는 이러한 일본 시스템이 아니라 미국의 시스템을 곧바로, 일본이라는 건 경위 없이 곧바로 이렇게 대한상공회의소 이렇게 되는 겁니다.
거기에 짱을 맡은 게 최태원인 겁니다. 여러분, 이게 매우 의미가 심장하죠. 탁 심장에 칼을 찌르듯이 왜 정경영 회장이 아니고 대한상공회의소장인가? 이걸 아셔야 돼. 이 맥락을 이해를 못하면 여러분들은 헛공부했다. 경제에 대해서 여전히 당신들은 모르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가쿠토님 게이단요. 맞아요. 일본 시스템 필요 없는 거예요. 일본 시스템에서 독립했어요. 누구냐? 최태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곱 가지 얘기했나요? 여태까지? 예. 뭐 얘기 안 한 거 있나? 이도저도 있나? 하나 한 가지 빼먹었나? 일부러? 예. 여기까지 열두 시 넘었습니다. 여기까지 방송하고 막차 타야 되기 때문에 끝내겠습니다. 여러분, 예. 일곱 가지인데 뭐 여섯 가지 얘기했다. 한 가지 뭐냐? 이렇게 얘기하면, 예. 일곱 가지 다 얘기한 것 같은데 혹시 잊으면 님들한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한반도 서열 넘버원 누구냐? 최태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열고 자세를 낮추고 세상에 감사하다. 맞아세.